안녕하세요. 십 분 트레이더입니다. 그동안 제가 영상을 좀 오래 못 올렸네요. 이게 한번 나태해지니까 쭉 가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마음을 좀 다잡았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몸도 좀 지치고 하다 보니까 잘 동력이 안 생겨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유튜브 시작한 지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이렇게 오래 연달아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어, 제 영상을 그래도 기다리시는 분들한테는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동안 제가 매매는 많이 못했는데 영상을 못 올려서 매매한 내역들 못 보여드렸던 거 보여드리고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어디까지 매매 내역을 보여드렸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서 먼저 사월 십구일, 사월 십구일 날 매매를 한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월 십구일 제주은행을 매매를 했고, 어, 요날, 요날이었네요. 요날 매매를 했고, 제가 항상 하는 기준봉 매매인 이렇게 분봉, 삼분봉 기준으로 눌리는 구간에 진입을 해서 매도를 하면서 이렇게 약 삼 퍼센트가량 되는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었고, 다음 매매는 사월 이십이일 월요일이었습니다. 이날 엘에스일렉트릭 매매를 했고, 이렇게 눌리는 구간인데 더 눌리는 바람에 어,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내려가는 흐름에 약손절하고 마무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이날은 한 일 점 칠 퍼센트가량 손실로 마감이 되었습니다. 다음 매매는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 매매를 했고, 제룡전기라는 종목을 매매했습니다. 그래서 뭐 이 종목도 역시 일봉상 요날이네요. 이날 강하게 가긴 했는데, 그래서 뭐 강한 종목에 대해서 종목 자체를 선정하는 거는 계속 잘 맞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제 제가 하는 매매 구간에서 타점이 나오느냐 하는 것이 문제인데, 이 종목 이날 정말 장 막판에 강하게 가긴 했지만 제가 하는 매매 기법에서는 구간이 잘은 안 나와줬던 것 같습니다. 기준봉은 잘 세워줬는데 눌리는 구간에 진입을 했고, 그 다음에 못 가지고 떨어지는 흐름에 손절을 해서 이날도 이 퍼센트가량 손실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에 매매를 했는데, 이날은 현대로템을 매매를 했고, 여기 요날 이때 좀 내려왔네요, 이후로. 그래서 이날은 일봉상 그래도 강, 강했던 구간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날 매매를 했고, 이렇게 눌리는 구간에 잘 잡았으나 또 강하게 못 가주는 흐름에 약손절 일 퍼센트 좀 안되게 영 점 칠삼 퍼센트 손절로 뒤늦게 이렇게 올려주긴 했지만 이때 거의 털렸기 때문에 잘 끊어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좀 아쉽게 마무리가 되었고, 그래서 결국에 사월달 매매는 많이는 못했는데 어, 좀 승률보다 승률 자체가 좀 많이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구 거래일 해서 세 번 수익, 나머지 여섯 번은 손절로 마감이 되었습니다. 좀 아쉬운 매매를 한 달이 되었고, 내일 오월달 들어서는 제가 매매를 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내일부터 또 열심히 달려보려고 하는데 관심 종목 뽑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와이씨캠이고, 시간의 흐름 보시면 마이너스로 시작해서 이렇게 강하게 끝 타임에 거의 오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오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, 시간의 종가 삼만 오천오백오십 원 마감됐는데 상단선 삼만 칠천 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삐아라는 종목이고 화장품 관련된 종목인데, 오늘 화장품 관련된 테마들이 또 많이 올라줬죠. 시간에서 이 퍼센트 좀 넘게 상승했는데 괜찮은 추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신규주로 볼 수도 있고, 그래서 시간의 종가는 만 구천 원 마감되었는데 상단 이만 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필옵틱스고, 이 종목은 시간에서는 그렇게 큰 상승은 없었지만 그래도 흐름이 마이너스로 시작해서 양전하면서 끝나는 흐름으로 마무리되었고, 일봉상으로도 강한 모습에 있기 때문에 뽑아봤습니다. 그래서 시간의 종가 삼만 천이백 원 마감되었는데 상단은 삼만 삼천 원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 관심 종목 보고, 어, 여러분들도 제가 없는 혹시 영상을 못 올릴 때도 직접 한번 관심 종목 뽑아보면서 스스로 한번 관점을 늘려보는 연습 해보셨으면 좋겠고, 내일 금요일인데 모두 매매, 좋은 매매 해서 한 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